노후에 행복하려면 필요한 조건이 무엇일까요? 돈, 건강, 친구, 가족 등 사람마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모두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노년에 행복하기 위한 조건은 따로 있습니다. 오늘은 노후에 행복하기 위해서 육십 세 이후에 반드시 줄여야 할 것 다섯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더욱 빠르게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마산에서 평생 작은 가게를 운영하며 가족을 위해 살아온 이미숙입니다. 육십 세가 되면서 가게를 정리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었죠. 그동안 너무 바쁘게 살아와서 막상 시간이 생기니 허전함이 밀려오더군요. 뭘 해야 할지 모르겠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도 막막했습니다. 젊었을 때는 한 푼이라도 더 벌어야 한다는 생각에 바쁘게 살았어요. 자식들 뒷바라지 하랴, 가게 운영하랴, 제 삶을 돌아볼 여유도 없이 하루하루가 흘러갔죠. 그런데 정작 모든 걸 내려놓고 나니 이젠 뭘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런데 가만히 돌아보니 제가 불안했던 이유는 줄이는 법을 몰랐기 때문이었어요. 우리는 늘 더 많이 가지려고만 하죠. 돈도, 인간관계도, 물건도. 그런데 나이 들면서 깨달았습니다. 정말 행복한 삶을 살려면 무언가를 더하는 게 아니라 덜어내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걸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경험한 노년이 되면 반드시 줄여야 할 다섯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불필요한 관계입니다. 저는 원래 사람을 좋아하는 성격이라 가게를 할 때도 손님들과 수다 떠는 걸 즐겼어요. 인맥이 넓은 편이라 이 사람 저 사람과 연락도 자주 했죠. 그런데 정작 제가 힘들 때 곁에 있어 주는 사람은 몇 명 되지 않더라고요. 연락을 안 하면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관계도 많았고요. 처음엔 서운했어요. 그동안 정을 쌓아온 사람들인데 이렇게 허무하게 멀어지다니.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았습니다. 억지로 유지해야 하는 관계는 진짜가 아니었어요. 오히려 나에게 꼭 필요한 사람들, 나를 진심으로 아껴주는 사람들과 더 깊은 관계를 맺는 게 훨씬 중요했어요. 그래서 저는 인간관계를 정리하기로 했습니다. 먼저 제 연락을 받지 않는 사람들에게 더 이상 연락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단순히 외로움을 채우기 위해 만나는 모임도 줄였죠. 대신 오래 알고 지낸 친구나 가족들과의 시간을 늘렸어요. 이상하게도 사람을 줄였는데 제 삶은 더 풍요로워졌습니다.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진짜 소중한 사람들과 더 깊이 교류할 수 있었거든요. 여러분도 혹시 억지로 유지하고 있는 관계가 있지 않나요? 만나면 피곤한데 의무감으로 연락하는 사람, 필요할 때만 찾아오는 사람, 나를 있는 그대로 존중하지 않는 사람. 그런 관계들은 조금 정리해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진짜 소중한 사람들에게 집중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줄여야 할 것은 욕심입니다. 욕심이라는 것은 참 무섭습니다. 특히 젊었을 때는 더 많은 돈, 더 좋은 집, 더 많은 물건을 가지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죠. 저도 그랬습니다. 가게를 운영하면서 손님이 많아지길 바랐고 수입이 늘어나길 원했어요. 그런데 나이가 들고 가게를 정리하고 나니 그동안 제가 그렇게 애쓰며 쫓아왔던 것들이 정말 필요한 것이었나 하는 생각이 들더군요. 사람 마음이 참 간사해요. 가진 것이 많아도 더 가지려 하고 남과 비교하며 자신을 평가하게 되죠. 그런데 저는 이제 깨달았습니다. 욕심을 줄이면 삶이 한결 가벼워진다는 걸요. 예전에는 더 큰 집을 사고 싶었고 더 비싼 옷을 입고 싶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내게 꼭 필요한 것들만 남기고 나머지는 비우는 삶이 훨씬 편안하다는 걸 알게 됐어요. 가게 문을 닫고 처음 한 일은 집 정리였어요. 옷장, 서랍, 창고까지 열어보니 쓰지 않는 물건들이 한가득이더라고요. 오래된 접시, 몇 년 동안 입지 않은 옷, 아이들 어릴 때 쓰던 장난감까지. 물건 하나하나가 추억이라 쉽게 버리지 못했어요. 하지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걸 내가 언제까지 다 끌어안고 살아야 할까? 그날부터 정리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아까운 마음이 컸지만 점점 마음이 가벼워지더라고요. 내 생활에 꼭 필요한 것만 남기고 나머지는 나눠주거나 버렸어요. 그러다 보니 신기하게도 머릿속도 정리되는 기분이었어요. 너무 많은 걸 안고 사느라 정작 중요한 것들을 놓치고 있었던 게 아닐까 싶더라고요. 사실 노후에는 더 가지는 것보다 남은 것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산도 마찬가지예요. 잘못된 투자나 무리한 욕심이 오히려 위험을 불러올 수 있어요. 저도 한때 수익을 더 내보겠다고 욕심을 부려본 적이 있는데 결과적으로 손해를 본 적도 있었죠. 그때 알았습니다. 욕심을 줄이고 현명하게 사는 것이야말로 행복한 노후를 만드는 방법이라는 걸요. 혹시 여러분도 아직 내려놓지 못한 욕심이 있나요? 꼭 필요한 것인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저는 이제 불필요한 욕심을 버리고 가진 것에 만족하며 살기로 했습니다. 그러니 마음도 편안해지고 더 이상 불안하지 않더라고요. 여러분도 욕심을 줄이고 가벼운 마음으로 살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으로는 건강을 위해 줄여야 할 것, 탄수화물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탄수화물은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의 가장 기본적인 요소입니다. 하지만 무분별한 탄수화물 섭취는 건강을 해치는 주범이 되죠. 저는 젊었을 때 밥과 빵, 면 음식을 참 좋아했어요. 아침에는 식빵에 잼을 발라 먹고 점심에는 라면을 즐겨 먹었죠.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몸이 점점 무거워지고 혈당도 불안정해졌어요. 건강검진에서 혈압이 높아지고 당뇨 위험까지 있다는 얘기를 듣고 나니 더 이상 예전처럼 먹을 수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탄수화물을 줄이기 시작했어요. 예전에는 배고프면 대충 때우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단 음식을 찾았는데 이제는 몸을 위해 제대로 먹으려고 해요. 가공식품을 줄이고 채소와 단백질을 골고루 챙겨 먹기 시작했죠. 놀랍게도 몸이 확실히 달라졌어요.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하고 예전처럼 피곤이 쉽게 쌓이지 않더라고요. 처음에는 힘들었죠. 밥을 반 공기로 줄이고 밀가루 음식을 피하려니 허전하기도 했어요. 하지만 채소와 단백질을 더 많이 섭취하면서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꼈어요. 혈당도 안정되고 피곤함도 줄어들었죠.
무엇보다도 예전보다 건강해졌다는 걸 몸으로 실감하니 기분이 정말 좋았습니다. 여러분도 탄수화물 섭취를 조금씩 줄여보세요. 처음에는 어렵겠지만 건강한 몸과 활력을 얻는다면 충분히 가치 있는 선택이 될 겁니다. 노후에는 건강이 가장 큰 재산이니까요. 그리고 정신 건강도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시간이 많아진 만큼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활동을 찾아보기로 했어요. 책을 읽고 가볍게 명상을 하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듣는 것만으로도 삶의 질이 달라지는 걸 느꼈어요. 젊었을 때는 늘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압박감에 시달렸다면 이제는 그저 있는 그대로의 시간을 즐기고 싶어요. 하지만 시간이 많아지고 삶의 템포가 느려지면서 한 가지 생각이 머리를 스치더라고요. 이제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할까? 라는 고민이었어요. 젊었을 때는 가족을 위해, 자식을 위해 살았고, 가게를 운영하면서 하루하루 바삐 살아갔는데, 이제는 온전히 나를 위한 삶을 고민해야 하는 시점이 된 거죠. 그래서 저는 새로운 취미를 찾아보기로 했어요. 어릴 적 좋아했던 그림을 다시 그려보기로 했어요. 붓을 들고 캔버스를 마주하니 처음에는 낯설었지만 점차 손에 익어가면서 몰입의 즐거움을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작은 성취감을 쌓아가면서 하루하루가 더 풍요로워졌어요. 또한 봉사활동을 시작했어요. 요양원에서 어르신들과 이야기 나누고 어린이 도서관에서 책 읽어주는 일들을 하면서 오히려 제가 더 큰 위로를 받는다는 걸 깨달았어요. 나의 시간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이 참 감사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여러분도 혹시 나를 위한 새로운 무언가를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삶의 새로운 의미를 발견하는 과정은 생각보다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다음으로 우리가 줄여야 할 것은 불필요한 말입니다. 어느 날 문득 제가 하는 말이 너무 많다는 걸 깨달았어요. 가족들에게 잔소리를 하는 것도 모자라 친구들에게도 쓸데없는 푸념을 늘어놓곤 했죠. 하지만 듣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그다지 유쾌하지 않을 수도 있겠더라고요. 무엇보다도 불필요한 말을 줄이면 관계가 더 좋아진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말이 많아지곤 해요. 과거의 경험을 이야기하고 싶고, 조언을 해주고 싶은 마음이 커지죠. 하지만 중요한 건 상대방이 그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하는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나이가 많다고 해서 꼭 모든 걸 이야기할 필요는 없다는 걸 깨닫게 되었죠. 그래서 저는 말을 줄이기로 결심했어요. 특히 부정적인 이야기, 과거의 후회, 남을 험담하는 말들을 하지 않으려고 노력했어요. 그리고 듣는 습관을 기르기로 했죠. 상대방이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은지 더 집중하고 공감하며 듣는 태도를 가지니 오히려 관계가 더 원만해지더라고요. 말을 줄이면 자연스럽게 마음도 평온해집니다. 우리는 가끔 말을 하면서 스스로 감정을 더 부추기기도 하죠. 하지만 한 걸음 물러서서 침묵을 지키면 오히려 문제를 더 현명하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노후에는 현명한 침묵이 더 큰 가치를 가질 수도 있어요. 여러분도 혹시 불필요한 말을 너무 많이 하고 있지는 않나요? 혹시라도 후회할 만한 말을 하게 된다면 한 번쯤 삼켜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불필요한 말을 줄이면 관계도 마음도 한결 가벼워질 거예요. 다음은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는 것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가 가게를 운영할 때는 하루 종일 서서 일했어요. 그러다 보니 다리가 아프고 피곤할 때마다 나중에 가게 정리하면 푹 쉬어야지라는 생각을 했죠. 하지만 막상 가게를 정리하고 나니 예상과는 다른 문제가 생겼어요. 너무 많이 앉아 있다 보니 몸이 점점 무거워지고 여기저기 쑤시기 시작한 거예요. 한동안 소홀했던 건강관리부터 시작했어요. 예전엔 가게 일에 치여 제 몸을 돌볼 시간이 없었어요. 끼니를 거르기 일쑤였고 피곤하면 아무 데나 기대어 잠들었죠. 하지만 이제는 매일 아침 삼십 분이라도 산책을 하며 몸을 깨우고 있어요. 처음엔 익숙하지 않았지만 어느 순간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꼈어요. 운동이 중요하다는 말을 많이 들었지만 막상 실천하는 건 쉽지 않더라고요. 처음에는 매일 아침 산책이라도 하자고 결심했지만 며칠 지나면 귀찮아서 미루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 하루 종일 티비를 보거나 휴대폰을 보며 시간을 보내는 날이 많아졌죠. 그러던 어느 날 병원에서 혈압이 높아졌다는 말을 들었어요. 의사 선생님께서 활동량이 줄어들면 몸이 더 빨리 늙는다고 하시더군요. 그 말을 듣고 나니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씩 움직이기로 했어요. 처음엔 무리하지 않으면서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했죠. 티비를 볼 때도 가만히 앉아 있지 않고 다리를 움직이거나 스트레칭을 했어요. 집안일을 하면서도 의식적으로 몸을 움직이려고 노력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하루에 한 번은 꼭 밖에 나가 걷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었어요. 운동을 조금씩 하다 보니 확실히 몸이 가벼워지고 기분도 좋아졌어요. 아침에 일어나는 것도 한결 수월해졌고 예전보다 덜 피곤해지더라고요. 무엇보다 기분이 우울할 때 가만히 앉아 있는 것보다 움직이는 것이 더 도움이 됐어요. 몸을 움직이면 생각도 긍정적으로 바뀌고 하루를 더 활기차게 보낼 수 있었어요. 여러분도 혹시 하루 종일 앉아서 시간을 보내고 있지는 않나요? 물론 쉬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나치게 가만히 있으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어요. 의식적으로 몸을 움직이는 습관을 들이면 노후를 훨씬 더 건강하고 활기차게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 이야기한 다섯 가지를 정리하며 노후를 더 행복하게 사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다섯 가지를 줄이는 실천을 하며 저는 제 인생이 가벼워지는 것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불필요한 인간관계를 정리하면서 스트레스가 줄어들었고, 말수를 줄이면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더 좋아졌어요. 욕심을 덜어내면서 마음이 편안해졌고, 건강을 위해 움직이는 습관을 들이면서 몸이 훨씬 가벼워졌죠. 그렇다면 이 모든 변화가 가져다 준 가장 큰 선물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진정한 행복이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점점 많은 것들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젊을 때는 성공을 위해, 가족을 위해, 혹은 남들의 시선을 의식하며 무언가를 끊임없이 쌓아왔죠. 하지만 노년이 되면서 깨닫게 됩니다. 더 많이 가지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이 비울 때 행복해진다는 것을요. 제가 가게를 운영할 때는 항상 바빴어요. 손님을 맞이하고 물건을 정리하고 하루하루를 정신없이 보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조용히 앉아 책을 읽고 새소리를 들으며 아침을 맞이하는 것이 얼마나 큰 행복인지 알게 되었어요. 그동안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이 사실은 얼마나 소중한 것이었는지, 그리고 내가 정말 원하는 삶이 무엇인지 다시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노후의 행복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는 세계 여행을 하며 노후를 보낼 수도 있고, 또 다른 누군가는 손주들과 시간을 보내며 행복을 느낄 수도 있겠죠. 하지만 공통된 것은 결국 우리가 필요 없는 것들을 내려놓고 본질적인 삶의 가치에 집중할 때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다는 점이에요. 저는 이 여정을 통해 나 자신을 더 사랑하는 방법을 배웠어요. 많은 것들을 내려놓으면서도 오히려 더 충만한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하지만 내려놓음에도 연습이 필요합니다. 처음엔 불안할 수도 있고 놓고 싶지 않은 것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때로는 우리가 집착하고 있던 것들이 오히려 우리를 힘들게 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순간도 옵니다. 중요한 것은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자신에게 필요 없는 것들을 줄여나가는 것이죠. 한번 실천해 볼 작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매일 밤 잠들기 전에 하루 동안 내가 했던 말과 행동을 돌아보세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는 겁니다. 오늘 한 말 중에 불필요한 말이 있었나? 오늘 했던 행동 중에 꼭 필요하지 않았던 것은 무엇인가? 이 작은 습관이 쌓이다 보면 어느 순간 더 가볍고 단순한 삶을 살고 있는 자신을 발견할 겁니다. 또한 나이 들어갈수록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보다 비워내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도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배움에 대한 집착이 있을 수 있지만 사실 더 중요한 것은 남은 시간을 더 의미 있게 쓰는 것이죠. 새롭게 배우는 것도 좋지만 이미 가진 것들을 제대로 활용하고 즐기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제 여러분께서도 스스로를 돌아보고 여러분의 삶을 더 단순하고 행복하게 만들 방법을 찾아보셨으면 합니다. 중요한 것은 삶을 무겁게 하는 것들을 하나씩 내려놓으면서도 자신에게 가장 소중한 것들은 놓치지 않는 것이겠죠. 우리가 인생에서 불필요한 것들을 비워내고 난 후 무엇을 남겨야 하는지도 생각해 봐야 합니다. 비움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아요. 중요한 것은 남은 것들을 더욱 소중히 여기고 깊이 즐기는 것입니다. 저는 이제야 진짜 행복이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거창한 것이 아니라 작은 일상의 기쁨에서 비롯되는 것이더군요. 가족과 함께하는 식사 시간, 친구와의 따뜻한 대화, 혼자 조용히 차 한 잔을 마시는 순간. 이런 소소한 것들이야말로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요소였습니다. 젊었을 때는 그저 지나쳤던 순간들이 이제는 가장 소중한 기억이 되어가고 있어요. 우리 모두 언젠가는 떠나야 합니다. 그렇기에 남은 시간 동안 진정한 행복을 찾는 것이 중요하죠. 그리고 그 행복은 새로운 것을 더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가진 것들을 제대로 누리는 데서 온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도 한번 돌아보세요. 혹시 아직도 놓지 못하고 있는 불필요한 것들이 있지는 않나요? 필요 없는 인간관계, 과한 욕심, 건강을 해치는 습관, 그리고 자신을 힘들게 하는 불필요한 생각들. 이 모든 것을 내려놓는 연습을 해보세요. 처음엔 어렵겠지만 하나씩 줄여나가다 보면 어느새 더 가벼워진 자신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제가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이겁니다. 내려놓음은 곧 자유라는 거죠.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것들을 쌓아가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그것들을 비워낼 때야 비로소 발견됩니다. 불필요한 것들로 가득 찬 인생이 아니라 본질적인 가치에 집중하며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이 아닐까요? 어쩌면 여러분도 이미 마음속 깊은 곳에서 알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언젠가 놓아야 할 것들을 붙잡고 있지는 않은지, 정말로 원하는 삶이 무엇인지 말이죠. 그러니 이제는 더 이상 미루지 말고 한 걸음씩 비워내 보는 건 어떨까요?
그 한 걸음이 여러분을 더 행복한 방향으로 이끌어 줄 겁니다. 이제 저는 제 삶을 가볍게 그리고 소중한 것들에 집중하며 살아가려고 합니다. 앞으로 남은 시간은 나를 위한 시간으로 진짜 행복을 찾아가는 여정으로 채우고 싶어요. 그리고 여러분도 꼭 그 행복을 찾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노후는 어떤 모습인가요? 오늘부터 하나씩 내려놓으며 새로운 삶을 준비해 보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